정적을 깨는 한 줄기 휘파람 소리.
야, 나 씨발 진짜 니들 진짜 무서웠거든. 아니 적당히 센 척을 해야지.
복수를 위해 경찰서에 무장을 한 채 들어온 범인.
그 무식하게 덩치만 큰 새끼, 그 새끼, 그 새끼가 씨씨티비 끄고 나 때렸다. <laughs> 그러던 새끼가 내가 총 하나 들었다고 개처럼 발발발 떨면서 도망을 가네. 꼴 좋다 이 새끼야.
네 말대로 나 이제 너한테 저항할 힘이 하나도 없다. 너 같은 새끼한테 목숨 구걸할 생각 십 원어치도 없어.
너는 내가 몇이냐?
자식 드립을 시전하는데 때마침 특수부대 출신 이도가 등장하는데.